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꼭 해주실 거죠?
어, 누나. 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, 미안해. 자꾸 생각나서 어쩔 수 없었어. 누나 부모님한테는 말 안 하면 안 돼? 다신 안 그럴게. 한 번만 봐줘. 미안해. 나 누나 속옷 가지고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. 아니, 아직이 아니라 그냥 보기만 했어. 아, 안 돼. 이러지 마. 사실대로 말할게. 그니까 이러지 마. 사실은 누나 속옷으로 하려고 했어. 미안해. 진짜 다신 안 그럴게, 누나. 어? 어떻게 하려고 했냐고? 그걸 어떻게 말해. 누나, 이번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 다신 이런 일 없을 거야. 응? 한 번만, 한 번만 봐줘. 다신 안 그럴게. 대신에 나 누나가 하라는 거 다 할게. 그니까 제발 딱 한 번만, 한 번만 용서해줘. 제발. 나 이번이 처음이란 말이야. 아, 진짜야. 한 번만. 응. 정말? 정말 봐주는 거야? 고마워, 누나. 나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. 응. 알겠어. 누나가 하라는 거 다 할게. 뭔데? 누나 앞에서 해보라고? 뭐를?
아까 하려던 거? 나 그냥 보기만 하려고 했는데. 아니, 아니, 누나. 잠깐만 멈춰봐. 알겠어. 아, 알겠어, 할게. 할게. 그럼 진짜 봐주는 거야? 진짜지? 알겠어. 누나, 진짜 한다?